며칠 전 남자친구와 헤어지기로 했습니다. 이유는 남자친구가 가족 말 듣고 선 보고 결혼해야 한다고 해요. 계속 저를 아끼고 사랑한다고 하는데 도대체 왜 저를 결혼 상대로 안 보고 그냥 헤어졌을까요? 마음 너무 아픈데 정신 차리게 몇 마디 해주세요. 남자친구가 왕자인가요? 너를 사랑하지만 결혼은 왕국과 왕국 간의 통합을 위해서 정략 결혼을 해야 한다. 이런 건가? 그게 무슨 똥 바른 소리지? 아버지 최소 영주. <laughs> 저를 계속 아끼고 사랑한다고 하는 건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헤어진 건 잘한 것 같습니다. 헤어지면 헤어진 거지 뭘 나를 자꾸 사랑하겠대. 그러면 결혼할 사람은 또 어떻게 되는 거야? 총체적 난국이네요. 왕국의 재건을 위해서 뭐 정략 결혼을 해야 한다면은 할 수 없죠. 근데 정신 차리게 몇 마디 해달라면요, 왕국에 들어가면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거기선 왕의 말이 곧 법이기 때문에 결혼 생활이 쉽지 않았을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면은 유모가 와가지고 드레스에 코르셋 끈을 이렇게 세 바퀴를 묶어가지고 팍 허리를 흡! 왕비님 씻으러 갈 시간입니다. 끓인 물에다가 들어가가지고 혼자 목욕하고 싶은데 씻겨줘. 마가렛 유모가 와가지고 왕비님 겨드랑이 드시길 바랍니다. 겨드랑이 들고 매생이 막 씻고 그냥 나가고 싶은데 드레스 입고 왕관 쓰는데 메이크업까지 네 시간 반 걸려요. 아점 먹으려면은 네 시에 기상해야 돼요. 새벽 네 시에 기상해서 목욕하고 드레스 입고 코르셋 조른 다음에 밥 먹으러 내려가면은 왕비 자리에 딱 앉잖아요. 길다란 테이블인데 맞은편에 남편이 한 삼십 미터 거리예요. 어떤 테이블인지 알죠? 결혼하시면 그런 테이블에서 밥 드셔야 돼요. 테이블이 좀 길 수는 있지. 근데 우리가 네이버에서 파는 테이블이 보통 천육백, 천칠백, 천팔백 이렇거든요. 아마 드시게 될 테이블은 삼만. <laughs> 그래서 그거는 네이버에서 구매를 해도 리뷰를 찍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화가 잘 안 돼요. 식사를 할 때. 삼십 미터에 걸쳐서 음식이 있는데 어차피 일 미터까지밖에 못 먹어요. 저기 제육볶음은 참고로 십오 미터 바깥에 있습니다. 두부조림은 십 미터 나가야 있어요. 저걸 어떻게 먹어? 못 먹어요. 아, 상이 푸짐하다 하고 이제 식사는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 뭐해? 승마 교육이 있습니다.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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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그닥. 허벅지 무지하게 아프겠죠. 허벅지 다 쓸리고 뭐 그런 결혼 생활일 것이다. 그러니까 결혼은 안 하길 잘했겠죠. 결혼 생활 궁금하시면은 저희 왕좌의 게임 한번 보세요. 그 왕비들이 어떻게 사는지 보세요. 먹고 싶은 것도 못 먹고 어? 저를 진짜 좋아하긴 하는데 싸울 때 욕하고 조금 때리는 남자는 안 되는 거겠죠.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조금 조금 때려. 어떻게 때려요? 뭐 죽방한데? 어떻게 때려야 조금 때리는 거예요. 말이 되는 얘기를 하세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사랑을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요. 길게 얘기하고 싶지도 않아요. 이거는 제가 무슨 뭐 If, if, if 들어가면서 얘기할 것도 아니고요. 길게 얘기할 가치가 없는 질문이었습니다. 행복하세요. 제발. 제발 행복하세요. 제발 어디 가서 맞지 말고, 어디 가서 통제받지 말고요. 어디 가서 구속당하지 말고요. 여러분들이 왜 다른 사람들한테 그런 취급을 받아야 되죠? 자신의 값어치가 그거밖에 안 됩니까? 자기 자신을 좀 가엽게 여기세요. 그러지 마세요. 간만에 친구들이랑 놀 때 남자친구가 전화 왔는데 스피커폰으로 다 같이 안녕하세요 하게 시키던데 친구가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나는 오늘 이 자리에 놀러 온 거지 너희들의 위태로운 사랑의 증거가 되려고 여기 온 게 아니라고. 그걸 왜 해야 될까요? 나는 오늘 친구랑 놀려고 나왔어요. 근데 누구누구누구 거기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그걸 시켰겠지, 카톡으로. 그래, 스피커폰 켜가지고 안녕하세요, 저희 미숙이랑 잘 놀고 있어요. 어, 걱정하지 마세요. 네, 저희 조금만 술 먹다가 잘 거예요. 네, 내일은 스노클링 예약이 돼 있고요. 걱정하... 내가 지금 니네의 그런 불신으로 점철된 사랑을 이어주는 연결고리 역할을 하러 여기 온 줄을 아냐고. 좀 그런 거 하지 마세요. 하, 여러분, 누구누구 있는지 인증샷 찍어봐. 그래가지고 친구들한테 야, 나 진짜 미안한데 인증샷 한 번만 찍어도 될까? 그러면 이제 친구들이 찍어는 줍니다. 찍어는 주는데요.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친구들 속마음 얘기할까요? 병신. 어휴. 다 이러고 있어요. 관계가 있으니까 말 안 하는 거죠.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랑 실친이 아니기 때문에 이 말을 제가 대신 해드릴 수 있습니다. 사진을 찍어주는 친구들 모두가 이렇게 생각해요. 비용신. 음. 아휴 씨, 와서 또 이러고 있다. 아휴, 아휴, 오늘은 이거 안 찍나 했다. 아 진짜 또 이 그지 같은 걸 또 하고 있네. 개 짜증난다 진짜. 모두가 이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모두가 비웃고 있어요. 이거 해야 놀 수 있으니까. 아니면 또 혼자서 옆에서 꽁해가지고 또 남자친구 여자친구 막 카톡 보면서 빌빌거리고 있을 거 아니야. 저 등신이랑 아무튼 오늘 놀긴 놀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찍어주는데 속마음은 그렇다고. 그리고 그런 거를 요구하는 연인들 보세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그 여러분들의 여자친구, 남자친구를요, 그 친구들 모인 데서 개쪽을 주는 거예요. 그냥 개쪽을. 제일 사랑하는 사람한테 여러분이 개쪽을 주는 겁니다. 그냥 하지 마. 하지도 말고 그 받아주지도 마요. 그리고 둘이 카톡으로 싸우기 시작하면 결국 나머지들끼리 놀게 됩니다. 또 그런 장면도 많이 연출이 되죠. 근데 <laughs> 근데 중간 단계가 있죠. 나는 내 여자친구한테 이미 호구야. 호구인데 내 친구들한테 인증샷 찍자고 말하기 너무 쪽팔려. 그래가지고 친구들이 막 술자리에서 열띤 토론을 막 하고 있을 때 핸드폰 테이블 밑으로 조용히 올립니다. <clears throat> 찰칵 찰칵. <laughs> 아, 내가 예전에 한번 테이블 밑에서 올라온 카메라 내가 본 적 있는데 한번 모른 척 해준 적 있어요. 진짜 너무 불쌍해가지고 내가 모른 척 해줬다. 진짜 한번. 그거 놀릴라다가 농담이 안 나오더라. 너무 불쌍해가지고. 그러니까 여친한테 혼나기도 싫고 친구들한테 쪽팔리기도 싫으니까 몰래 찍어. <laughs> 아, 그러고 싶냐? 왜 그렇게 살아? 왜 그래? 그러지 마요, 여러분들. 자기 자신을 좀 사랑하세요. 스스로에게 그런 누추한 짓을 시키지 맙시다. 너무 슬프지 않아? 너무 슬프고 너무 웃겨요. 그런 행위의 문제가 뭐냐면은요, 나중에는 나도 나를 함부로 대하게 돼요. 이건 조금 웃음기 빼고 얘기하자면은 그런 호구짓의 문제가 뭐냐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 자신도 나를 굉장히 하찮게 대하게 돼요. 그건 연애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어.